도토리묵하고 감자전하고 어느 게 맛있을까? 도토리묵. 그럼 감자전 시켜야겠네. 몰라. 저희 예. 누룽지 닭백숙 하나 해주시고요. 예. 도토리묵 주세요. 네. 도토리묵. 누룽지 아, 예. 닭백숙 하나. 네. 예. 예. 아이고 아드님 또 영잘생겼던구만. 아유. 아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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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요인 동천동에 있는 장촌 약간 오래된 맛집 전체적으로는 시골 할머니 집 같이 전경. 아이고 아들들 떠. 자, 일인분씩 하나 하나 분이 안 시켰으니까 이인분 시킨 거네 오늘. 뭐. 4인분은 항상 얘기하잖아 그 인분 먹는 사람이 정하는 거라고. 궁금해서 일단 궁금한 거부터 해결을 해야지. 오늘 그집 근처로 오자고 한 이유가 뭐지, 최 PD? 나를 배려해서 당신이 그럴 사람 아니라는 걸 내가 잘 알고 있어서. 저번에는 저희 집 가까운 데갔으니까 음. 아니 왜 수원까지는 부른 거예요? 저희 집이랑 가까워서. 어? 어? 저번에는 형님 집 가까운 데 아~~ 양심적으로? 어. 너무 멀리 가지 말고 고기 아니어도 너무 양심 음식 입고 세요 아니 아니 다른 것보다 네. 왜 고기 말고인지 저 같은 그림이야 고기가 얼마나 다양한 부위 맛 손질을 어떻게 하냐의 차이 굽기 정도의 차이 얼마나 다를 수 있는데 지금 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보기는 좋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를 네. 최필이 잘 잡은 것 같아 일단 식당을 가더라도 요새는 꼭 방이 있어야지 안 그러면 위험해 갖고 바깥에서 식사하기도 힘들잖아. 그래서 이게 어, 잘 잡은 것 같은데 우리 채피디. 자, 그러면 일단 아, 도토리묵으로 좀 공복을 달래봐야지. 약간 도토리묵이 그런 것 같아. 헛배 부르는 거 있잖아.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나 운동 선수들 체중 조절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들깨가 들어가는구나. 음, 양념을 잘하네. 한 먹어봐봐. 맛을 알면 대화하기가 편하지. 일한다고 생각하고 먹어봐. 어? 음, 맛있어. 양념이 괜찮지. 이런 거를 더갖고가봐 이거. 아, 이런데, 네, 어, 이런데, 양념이 많이. 손님안좋아하실만 같은데? 안좋아하실만한맛그시 알고도 이걸 시켜? 이거 시족분들 이거 이거 시켜? 이거 시시시 요새는 집에서 치킨 많이 시켜먹고, 닭 먹으러 뭐 멀리 나가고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 요 잘. 돼지고기랑 닭고기 중에 선택한다면. 돼지나 양, 뭐 이런 게더 나은 것 같은데, 닭보다는. 닭은 뭐 맛있지, 닭이 맛있는데, 이제 워낙 그냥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너무 색다른 모습인데, 잘 드시는 모습 처음 <laughs> 먹네. 오늘 고기를 먹었으면, 얘네들 입에 안 되는데. 고기 안 먹으니까. 아, 고기는 고기가 아니다. 식사가 아니다. 아, 식사가 아니다. 네. 네. 이 네. 맛있겠다. 이 집이 유명해진 거는 이그죽 때문에. 이노롱지를 해서 주니까. 아, 그러면. 가. 당근을 여기다 넣으셨지? 잘못 빠뜨렸나이쁘게 데코 이게 다 모양이라니까 사실 <laughs> 아 그러면 한점 해봐야겠네 이제 아, 근데 왜 이렇게 닭이 조그마하지? 닭이 굉장히 작네 한 마리로는 진짜 맘만 보는 거 같은데? 저 날개 가슴 닭다리살 어디 제일 좋아해 최PD? 저 닭다리 같이 먹으면 안 되겠네 네. <laughs> 아, 여기가 살이 되게 푹 삶아서 그런지 되게 연해, 야들야들 할 정도로 먹기가 되게 편한 것 같아. 애들이랑 가끔 이렇게 닭 먹으러 오면 두 마리, 세 마리, 네 식구가 시키는데, 그래도 내가 거의 못 먹어보는 것 같아. 맛있네 대충 만만본것 같은데 4분의 1 없어졌네 좀 작네요 크진 않지? 아 닭가슴살 딱 이렇게 나오네 소금으로 양 조절을 잘 못하면 닭 국물 넣고 이렇게 해서 찍어먹어 이렇게 넣으면 오, 계속 빠지네 시작하자마자 끝나는 것 같은데 이런 거 그런 거지 운전 1시간 남짓 하고 와서 밥한 20분 먹고 또 1시간 운전해서 가는 거지 나는 그런 거 많이 하거든 개인적으로 이런 거 찾아다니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보통 자기만의 리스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약간 이런 식으로? 편의점 검색하면 나오네 내가 아는 데, 가본 데 검증된 데를 딱딱 찍어놔 내가 어느 동네 갔어 어, 거기 뭐가 맛있었는데? 탕후가 기억이 안 나면 못 찾거든 잘 찾는 데 오래 걸리고 나온 아, 어느 동네? 그러면 이렇게 지도만 이렇게 크게 열어보면 그 동네 그근방에 이제 맛집 같은 게좀 원래 이거 다 오픈을 안해 내가. 왜냐면 이거 다 알기 시작하면 내가 또그집갈때줄 서야 되니까. 양심상 닭을 한 점씩은 맛보라고. 내가 또그 정도 양심은 있어요. 맛이라도 봐. 내가 닭죽에다가 이노룽지가 있으니까 이게 난 괜찮더라고. 고기 있는 거 얘기를 해줘. 고기를 위해 딱 그지. 음. 포도로 드셨습니다. 어, 이거 괜찮지 그래도 이거 좋. 개인적으로는 국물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어. 음. <laughs> 왜? 어, 어제 고기 드시는 거 편집하고 있었는데. 응 그때는 거의 많이 다르지 <laughs> 응. 평소랑 다른 모습. 음. 좋습니다. 좋다고? 네. 하아... 우리 아들들이 이걸 꼭, 아, 내가 이거 먹었다고 얘기를 해줘요. 미안한데 먹는 거 사진 하나만 찍어줘. 응? 응. 응? 아. 응? 응. 우리 두 애가 그런 거 먹으라고 자기들한테 편식하지 말라고 그러고 편식은 아빠가 한다고 TV에 나온 거 보고 그 얘기를 또 하더라고. <laughs> 응, 내 스타일 아니야. 주방에 형님이 응. 드시면 식사하는 느낌이 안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아니요 헛배 불렀어 그냥 헛배, 헛배 불렀는데 그게 말 그대로 헛배지 고기 갖다 주면 먹을 수 있지 오늘 먹은 게 없잖아 지금 아이 채워지지 않는 부족함 뭐지 뭐더 메뉴 한번 볼수 있을까? 일로 와봐 아, 보, 보여주면 여기가 지금 우리가 있는 쭉 올라가다 보면 아이들이나, 뭐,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저 가족끼리 식사할 수 있는 괜찮은 집이다. 확실히 이런 거는 좋을 것 같아. 계곡 있고, 물이 이렇게 있으니까. 나도 애 댔고, 여기 오는 게 그런 이유에서. 그리고 요새 밥 먹으러 나오기도 쉽지 않잖아요. 굉장히 이렇게 조그만 방들로쭉돼 있으니까, 가족 단위로 와서 먹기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만 봤을 때는 어땠는지. 자기 장단이 있어. 굉장히 잘 익혀서 살이 퍽퍽하지 않고 먹기에 이렇게 부담되지가 않아요. 뼈가 쑥 빠질 정도로 잘 익힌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닭 사이즈가 조금 작지 않나. 아까 나온 거 보면 4인 가족이 먹기에는, 음, 한두명 정도 먹으면 딱 닭이 한두배 정도 돼야 될것 같고, 죽이 이 정도면 4인이 먹기에 딱 좋은. 도토리묵도 들깨가루 넣고, 해갖고 고소하기도 하고 양념이 단짠도 있는 거 같고 그서 맛있게 잘 됐고 근데 맛있었는데 약간 부족한 듯하게 먹었으니까 여기 또 홈코트니까 다음번에는 제가 아는 맛집으로 하는걸로 오늘 부족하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응.